오늘 우리가 성시 교독을 했는데요. 그 말씀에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보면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는 이 말씀, 과거의 것에 신경 쓰지 말라. 이제는 예수 믿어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으니 과거의 얽매여서 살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더라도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제까지 이루어놓은 업적이나 행했던 일들, 자기가 자랑할 일들 너무 많았는데 그것을 다 잊어버리겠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대신에 앞을 향해서 더욱 열심히 달려나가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기독교는 과거 지향적인 종교가 아니라 미래 지향적인 종교인 것입니다. 과거의 은혜를 잊지는 않지만 과거를 잊어버리고 앞을 향해서 달려가는 종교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아도 이 사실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지금으로부터 약 이천칠백여 년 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인데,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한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다사다난했던 이천십 년, 이제 조금만 있으면 예, 이천십일 년이 우리에게 옵니다. 이천십 년 이 한 해는 다 보내고 이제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천십 년 때문에 이천십일 년을 그르치면 아니 된다. 이천십 년도를 잊어버리고 이천십일 년에 새로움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말씀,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이건 누가 한 거야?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내가 새 일을 행하겠다. 그러니까 새 일은 우리가 한 게 아니라 누구예요? 하나님 하신 거예요. 이천십일 년 새해에는 하나님께서 새 일을 이루시는 은혜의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새 일이 되어야 돼요. 하나님이 역사를 일으켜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해야 할 일들이 있어요. 그 첫째는 뭐냐? 우리의 생각을 조절해야 됩니다. 여러분, 온도만 조절합니까? 그렇지 않아요. 우리의 생각도 조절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잊을 것은 잊고 기억할 것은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생각을 조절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오늘 십팔 절 말씀에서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했는데, 한 사람의 생애와 운명은 그 사람의 생각 여하에 따라서 결정되어지는 것이에요. 좋은 생각, 긍정적인 생각을 하며 사는 사람들은 반드시 성공과 승리가 예비되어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나쁜 생각과 부정적인 생각으로 가득 찬 사람은 실패와 어두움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어떤 외부 환경에 의해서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을 점령하고 있는 생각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나의 마음을 점령하고 있는 이 생각을 조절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행을 만들어내는 생각만 하는 사람은 필연코 그 생애가 불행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행복만을 생각하고 행복만을 꿈꾸는 사람이 기어코 행복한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생각으로 품느냐 달려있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을 나는 대로 들어온 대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어디까지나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내 생각을 조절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올해는 유난히도 추웠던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땠습니까? 멕시코에 처음 와서 좀 춥다 했는데 그래도 견딜만 했어요. 근데 한 해 한 해 가면서 이 십일월, 십이월 달이 왜 이렇게 추워요? 이 멕시칸이 다 돼가는가? 예.
너무 추워요. 한국에서는 그래도 예, 집에 아무리 추워도 예, 예, 온도 조절을 다 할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예, 에어 컨디션, 에어컨 하면 우리는 냉방만 얘기하지만 에어 컨디션은 난방과 냉방을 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실은. 예. 그러니까 밖에 날씨가 아무리 더워도 방 안에는 시원할 수 있도록 조절이 가능해요. 에어 컨디션이 있습니다. 밖이 아무리 더워도 예? 안에는 시원하고 밖이 아무리 추워도 이 방 안에는 따뜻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온도 조절 장치가 그런 거 아니겠어요? 우리 삶의 환경이 바깥에는 너무 어렵고 힘들고 나를 아프게 하고 눈물 흘리게 하고 가슴 아픈 사연들이 있어도 내 마음과 생각은 우리들이 조절할 줄 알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올 한 해 여러분들 환경이 어땠습니까? 어려운 문제에 부딪혔습니까? 때로는 포기하고 싶을 마음들이 많이 있었습니까? 주변 환경이 아무리 변하고 어려움에 부딪혀진다 할지라도 우린 창조적이고 성공적이며 평안한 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 것, 왜? 생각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삶을 어떻게 조절해 갑니까? 생각을 조절해 가는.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서 우리의 생각을 잘 조절하면 우리의 생각은 언제나 맑아지고 정신적으로 새 힘을 얻을 수 있는 것이고 마음의 평강을 이룸으로 말미암아 육신의 건강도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삶의 활력소가 여기에서 얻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도 우리의 생각을 통해서 가능하여지는 거예요. 생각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시는 성령의 놀라운 은혜가 역사하면 삶이 깨달아지고 마음의 감화와 감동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에요. 아무리 두들겨도 깨지지 않는 마음, 자기 마음을 조절하지 아니하면 성령의 역사도 잘 안 일어납니다. 사탄 마귀도 마찬가지. 우리의 생각줄을 타고 침투하러 와서 우리의 마음을 혼란하게 만들고 우리의 마음을 불안하게 만들고 우리의 심령과 생활을 더럽히고 불행과 패망으로 가져다 줍니다. 사단이 우리의 생각을 조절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내 스스로가 성령의 은혜로 내 마음과 생각을 조절할 줄 알아야 됩니다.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의 제자 가룟 유다에게 마귀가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사단 마귀도 생각을 우리에게 주입시킵니다. 우리의 생각을 조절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성령에 의해서 내 마음과 생각을 조절해 갈 수 있어야 됩니다. 이율배반적인 말씀인지 모르지만 신명기 삼십이 장 칠 절 말씀에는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그랬어요. 아니, 신명기에서는요, 예, 옛날을 기억하라 그랬는데 오늘 말씀 보니까 뭐예요? 기억하지 말라. 완전 이율배반적으로 어디서는 하라 그랬고 어디서는 하지 말라 그래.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 말씀은 바로 생각을 조절하라. 기억해야 할 것은 기억해야 해. 잊어버릴 것은 잊어버려야 해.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은 과거에 매이는 삶을 살면은 새로운 삶을 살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를 깨끗이 잊어버려라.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지 말라. 이전 일과 옛날 일, 이게 뭐예요? 지금까지 행해 주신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의 역사요, 하나님의 은혜들을 이전 일, 옛날 일 이렇게 말씀하면서 기억하지 말고 생각하지 말라 했어요. 아니, 하나님이 기적을 일으켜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그것을 왜 기억하지 말라라고 하느냐. 하나님의 은혜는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축복은 기억해야 되고 감사해야 되지만 거기에 얽매여서 미래로 나가는데 걸림돌이 돼서는 아니 된다. 홍해바다의 축복, 만나의 축복, 메추라기의 축복, 반석에서 물이 나오는 축복, 요단강이 갈라지는 축복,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축복, 얼마나 은혜스러워요. 그러나 그 것들이, 축복들이 오히려 내 인생의 걸림돌이 되어서는 아니 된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과 은혜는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지만 우리들이 받은 놀라운 그 축복 때문에 또 언제 뭐 안 떨어지나, 뭐 언제 또 뭐 안 떨어지나 그것만 기대하다 보면 미래가 열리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은혜는 생각해야 되지만 거기에 머물러 있어서는 아니 된다. 과거 지향적이 되어서 과거의 것만 물러먹는 사람이 돼서는 아니 된다. 과거에 얽매이지 말라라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과거에 경험했던 하나님의 역사가 귀하기는 하지만 앞으로 일어날 역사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미래를 바라보라.
사랑하는 여러분, 올 한 해 여러분들 무엇에 어떤 은혜를 받았어요? 그것으로 만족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천십일 년 새롭게 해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라. 기적을 체험했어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했어요. 그 은혜를 체험했어요. 너무 거기에 얽매이지 마세요. 새로운 은혜를, 새로운 기적을 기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